할렐루야. 아, 알기 쉬운 조직신학의 저자 김윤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 신론 여섯 번째 시간 특별 계시 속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순수한, 순수한 영으로서의 하나님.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배운 바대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체를 갖지 않으셨으며 영적으로 성화된 육체를 가지신 것이 아니므야 육체의 감각으로 느껴지거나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심을 아들을 통해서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마치 가시적 존재처럼 표현하는 사람은 믿음에 대한 진정성이 없고 불가항력적인 은총에 대해서 확실한 이해가 없는 불건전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비밀을 말씀으로 알게 해주셨고 성령이 이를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께 마음의 뜻과 정성을 다하여 진정으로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은 눈에 보이는 다른 사물과 같지 아니하고 완전히 순수한 영이 모시기 때문에 내 마음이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미래에 이루어질 아름답고 행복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형상을 사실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은 거짓이었고 무한히 순수하고 무한히 순수한 영이심으로 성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그 뜻대로 행하며 성장하는 것이 순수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인격적인 존재로서의 하나님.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오래 너희와 이렇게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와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과 인간은 신인 동형 동성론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도덕적이고 이성적이며 지적이고 영이심, 지적인 영이심으로 단순히 우주의 보편적 원리나 만유의 무의식적 원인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오기도 하시며 가기도 하시고 말씀하시고 들으시며 벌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인간의 경험을 깊이 이해하시는 인격적인 존재이심을 계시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열심히 있는 기도와 말씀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누구든지 하나님이 인격적 존재이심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완전한 신이자 완전한 인간이시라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심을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 계시하셨습니다. 이는 전폭적인 믿음으로만 인격적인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사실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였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무한히 완전하신 하나님. 자비한 자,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자비하신 자에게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무한한 완전성 때문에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시는 하나님이심을 계시하셨습니다. 어떤 인본주의학자들은 하나님을 유한하며 성장하며 패배와 승리를 경험하는 존재로 생각했으나 성경에는 절대로 그렇게 될 수 될 수 없음을 하나님의 존재를 계시하셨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측량할 수 없이 무한광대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무한히 완전하신 신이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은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으신 주, 주와 같은 자도 같이 거룩하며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귀한 일을 행하는 자 누구이냐라고 말했습니다. 혹자들은 하나님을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성경을 고쳐 표현하였는데 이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앞에서 말했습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고친다는 것은 마치 못생긴 얼굴에 자기 예, 얼굴에 자, 맞춰서 거울을 고치려는 우매한 자들이 발상에 불과합니다.
성경을 자기 생각에 맞추어 고체를 가지 말고 성경 말씀을 한 단어 한 단어 깊이 묵상하고 사색하여 헤아려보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런 행위를 지속적으로 행하려는 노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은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게 해주시고 구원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와 같은 것을 분명하게 사람의 지혜로 깨달을 수가 없으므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사람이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나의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구속사의 진리를 하나님에게 배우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름길이라고 명쾌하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렵게 만들어 설교하여 어려운 멍에를 만들어 성도들에게 매게 함으로 자기도 가지 못하는 천국을 성도들에게 원천 봉쇄하고 축복이라는 말로 성도들이 방향감각을 잃고 방황하게 만드는 한국 개신교의 현실이 답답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 다음 제오 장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논증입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한 논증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유명한 신학자나 과학자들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논증을 연구하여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존재에 대한 논증을 하는가 하면 또는 이를 반증하는 논문들이 있어 사람들이 흥미를 이끌기도 하지만 저는 여기서는 생략하기로 하고 그 학설들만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방, 서방교회의 저명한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는 다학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리스의 원인론 개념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우주론적이나 목적론적으로 증명하였고, 다른 학설들 중에는 도덕적 증명 또는 역사적 증명, 미적 논증, 지적 설계론적 증명 등 여러 학설들을 준비하였으나 아, 이에 대한 설명을 한다 하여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미미하겠으므로 생략하고, 다만 인간의 과학이나 이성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논증을 증명할 수 없는 것이라고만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이후 무구한, 무구하게 지나온 세월 속에서 창조의 본래 모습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에, 이, 이 시골에 와가지고서 집에서 기르던 짐승들을 보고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도시의 방에서 기르던 개를 시골에 와서 주위 환경을 넓은, 넓은 밖으로 내어놓으니 추위를 면하기 위하여 스스로 털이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그런가 하면 방에서 기르던 고양이는 스스로 사냥감을 찾아 잡아먹기 위하여 행동이 민첩해지고 변화되는 것, 되어가는 모습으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도 오랜 세월을 지나오면서 환경에 적응하여 진화해 왔음은 숨길 수 없다는 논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연을 보면서 성경을 말씀을 비유하여 보노라면 절로 감탄사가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고 시조새가 진화하여 인간이 되고 원숭이가 진화하여 인간이 됐다는 논리는 절대로 아닙니다. 다만 기독교인이라고 진화를 말하는 사람을 대척점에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지근거리에 서로를 바라보고 관찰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진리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진리를 아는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딘 헤이머라는 유전학자는 인간의, 인간이 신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이것을 신을 이해하는 장치로서 두뇌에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신은 인간의 입으로 과학을 들어 말할 수 있어도 인간의 힘으로 노력으로는 신을 현실로 증명할 수 없다고 주장하였다고 합니다. 인간의 지적 능력의 한계가 있음을 말합니다. 신의 영역을 침범하여 침범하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신의 영역 안에서 신을 의지하고 신에 대하여 알려고 노력하면 때로는 신의 도움을 요청하며 자기 자신을 개발하려는 노력은 신의 의지를 인지하는 지혜로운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과학은 신의 존재를 분명히 증명할 수, 증명할 수 없습니다. 자연과 성경은 상호 보완적으로 양쪽 모두 우주의 신비를 보여주기만 할 뿐입니다. 빅뱅 재현 실험이란 전 세계 과학자들이 우, 가장 주목하는 연구로 유럽 입자물리연구소의 강압자 가속기가 빚어낼 빅뱅 재현입니다. 스위스에 있는 총연장 이십칠 킬로미터의 강압자 가속기 두 개의 양쪽 양성자 빔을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가속해 충돌시킨 뒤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실험을 통하여 백삼십팔억 년 전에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재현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라겠다고 합니다. 유럽 입자연구소에서 이 연구를 통해 하나님의 우주 설계도를 이해하는 과학자들은 우주에 대한 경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창조의 비밀을 알기 위해 인간은 개방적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자연 섭리를 바라보고 광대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고 인간의 과학으로 신의 경지를 증명하지 말고 신의 위대하심을 알려고 노력하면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신의 경지를 인지하게 해줄 것입니다. 과학은 신의 존재를 분명히 증거할 수 없고 신을 이해하는 데 상호 보완작용을 할 뿐입니다. 최근 들어 하늘에 떨어지는 운석을 보면 운석을 분석해 본 결과 생성된 지 사십오억 년 정도 되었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지구를 창조하신 것도 사십억 년이 넘었다고 과학자들은 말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추론하여 볼 때 우주의 생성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창조되었음을 어렴풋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으려고 노력하면 과학은 그 뒷받침을 하는 지식이 되고 그 지식은 하나님을 알게 한다는 논리입니다. 과거 소련의 우주 비행사들은 우주 공간에서 우주선 밖을 내다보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공허함뿐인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면서 어, 기독교를 믿는 미국 우주 비행사들에게 빈정거리고 놀렸으나 미국의 우주과학 비행사들은 우주선 밖을 내다보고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솜씨가 경외스러울 뿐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마음의 문을 닫고 자기주관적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유물론자들이 안목이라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유실론자의 안목이 차이는 놀라우리만큼 간극이 크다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이 그러는데 지구에서 칠천 광년 떨어진 곳에서 지구를 향해서 오고 있는 별이 지구와 충돌할 때가 다 되어간다. 그러니 우리는 빨리 종말을 준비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는지는 모르지만 할 말을 잃었습니다. 사람이 자기 지식에 빠지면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창조와 종말이 중첩되어 진행하는 현실에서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고 이해하며 나의 종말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정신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과학과 성경의 관계를 봅니다. 영국의 천문학자이자 물리학자이고 수학자인 뉴턴은 말하기를 나는 눈앞에 펼쳐진 광대한 진리의 바다를 바라보며 해변에는 어린아이가 불과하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과학은 아무리 발달해도 성경에 비할 바만큼은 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과학은 진리를 증거하는 데 필요한 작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결론적으로 신학은 과학의 연구를 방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바로 드러내게 도와줄 필요가 있다고 말하겠습니다. 즉 과학은 성경을 이해의, 성경 이해의 보완작용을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을 이해할 때 과학의 도움을 받고 과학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에 이해하는 동기부여를 함으로 성경과 과학은 상호 보완작용을 하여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칼빈은 성경을 과학과 관심이 다른 책으로 보았습니다. 성경은 천문학이나 고도의 기술을 가르치는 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전문 과학서적처럼 대할 책이 아니었다라고 말하면서 칼빈은 분명 자연에 대한 과학적 탐구에 종교적 동기를 부여하였습니다. 자연은 인간 타락 이후로 그 모습이 조금 이그러지기는 하였으나 여전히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물로 보는 것입니다. 피조세계의 연, 피조세계의 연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는 훌륭한 도구였고 하나님의 영광의 극정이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얼마나 아름답고 모든 사람에게 친근함을 나타내는가, 나타내주는 표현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날 믿음의 선각자들이 성경을 대하는 안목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흠숭하는 마음에서 성경을 사색하여 보았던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내 지식으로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의 바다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호숫가를 누리는 백조처럼 참 평안한 마음으로 내 인생의 작은 배를 노저올 것입니다. 결국 과학과 성경은 서로 보완작용을 하며 발전시켜 나아갈 때 더 아름다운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인간이 삶의 바른 진리를 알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환 목사였습니다.